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온 곳은 북촌 한옥마을입니다. 나 여긴 처음 와봤어. 그냥 TV로만 보던 곳을 <laughs> 실제로 와보다니. 여기 옛날에 그 M 방송사?
네.
거기 나오는 무한에 나왔던 그 기억나요? 삼청 목욕탕?
목욕탕 물포기.
그때 박수 씨가 이제 요러면서 했던 그 방송했던 그거.
그게 뭐야?
그때 삼청 목욕탕 하면서 삼청 등에서 했던 거 있었거든요.
아, 확실히 주변에 많아, 한옥이.
이제 한옥도 많고 여기 이쁜 카페가 되게 많대요.
카페 좋아하시나요?
아, 커피 좋아하죠. 그리고 예쁜 카페 가면은 또 우리 인생샷에서 또 좋죠. 네, 여기는 TV에서 봤던 그 북촌 한옥 마을에 있는 한옥 거리입니다. TV에서 본 곳이에요. <laughs>
TV를 왜 이렇게 많이 봤어요?
옛날에는 많이 봤던 것 같긴 한데.
아, 나 드라마에서 이걸 많이 봤던 것 같아.
아, 맞아. 드라마에서 여기서 많이 이제 로맨스가 시작되었던 그런 길이죠.
아, 예쁘다, 여기.
아, 여러분 이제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들에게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어요. 여기 근데 그냥 뭔가 걷는 것만으로도
다리가 아프죠?
그렇습니다. <laughs> 다리 지금 너무 아파요.
걷는 것만으로는 다리가 아파요, 여러분.
<laughs> 다리 네.
오늘 많이 걸었어, 서울역에서부터 계속.
저희가 지금 적은 돈으로 서울 투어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대중교통 이용 안 하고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걸었어요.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수습 불가.
저희가 배가 고파서 이렇게 주먹밥을 하나 먹었습니다. 어묵 국물도. 네. 먹방. 무슨 맛이에요?
날치알이 터지는 김밥 맛이.
저희는 지금 여의도에 왔는데 해가 져버렸어요. 어떻게 해, 우리?